안녕하십니까. 시민고 학생들을 위한 유월 학평 풀이입니다. 특히 징징이와 친구들 티원반, 지지반 학생 여러분 힘내시기 바랍니다. Let's get it. When people think about the development of cities, rarely do they consider the critical role of vertical transportation. In fact, each day more than seven billion elevator journeys are taken in tall buildings all over the world. Efficient vertical transportation can expand our ability to build taller and taller skyscrapers. Anthony Wood, a professor of architecture at Illinois Institute of Technology, explains that advances in elevators over the past twenty years are probably the greatest advances we have seen in tall buildings. For example, elevators in the Jeddah Tower in Jeddah, Saudi Arabia, under construction, will reach a height record of six hundred sixty meters. 자, 봅시다. When이 나왔습니다. 콤마. 음, 뭐 문제 없죠. 생각해 볼 때 development 뭡니까? 발전, 개발 뭐 이런 게 있고, 그리고 이제 요 문장이 좀 어렵죠. Rarely do they consider the critical role of vertical transportation. Vertical은 여러분 수직, 수직이에요. 수직의 transportation, 뭐 수직 운반, 수직 운송, 그지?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Transportation, 수직 운송의 critical한 role을 한다. 자, 저거는 원래 이렇게 되겠죠. They rarely consider the critical role of vertical transportation. 그들은 여기서 rarely는 뭡니까? 거의 뭐뭐하지 않는, 거의 뭐뭐하지 않는 부사어입니다. 부정의 부사어구. 이것이 어떻게 됐습니까? 앞으로 도치가 되어 rarely가 앞으로 갔네요. Rarely. 그러면 의문문의 도치가 일어납니다. Rarely 의문문의 도치가 일어나. 그러면은 어떻게 됩니까? 일반 동사 consider니까 현재고 하니까 의문문의 도치니까 의문문의 도치 do를 갖고 와요. 그리고 주어 동사의 어순 rarely do they consider.
The critical role of vertical transportation. 도치가 났다, 그죠? Rarely가 앞으로 가서 의문문의 도치, 일반 동사니까 do, does, did를 갖고 왔고 주어 동사 순으로 do they consider 거의 고려하지 않습니다. Critical, critical, critical은 여러분 비평하는 건데 비평하는 또는 이거의 비판이 될 수 있고요. 비판이 너무 심하면 비난도까지도 갈 수 있죠. 그리고 비평할 때는 뭘 해야 됩니까? 중요한 걸 비평해야 되죠. 그래서 이렇게 치명적인 이렇게 됩니다. 뜻이 우리 책 우리 지금 이 문제에서는 요 의미겠죠. 중요한. In fact, 사실을 어, 거의 고려하지 못하는데 사실은 each day 매일, 그지? 칠십억이죠. 칠십억 이상의 엘리베이터 여행이니까 엘리베이터 여정, 엘리베이터로 나르는 그 vertical transportation이 행해지고 있다. 큰 높이가 높은 건물에서 전 세계, 그죠? Efficient 뭡니까? 효율적인 수직 운송, 운반, 수직 이동, 그지? 수직 이동, transportation 뭐 운송, 운반, 이동 정도 보시면 되겠네요. Trans vertical 수직 이동, 수직 운송, 수직 운반은 expand 확장시키는 거죠. 넓히는 겁니다. Expand 확장하다. 우리의 능력을 확장시키네. 뭐하는? 건설을 짓는 능력. 더 높고 더 점점 더 높은 마천루, 고층 건물이면 되겠습니다. Skyscrapers. 이게 이제 하고 싶은 말이죠. Efficient vertical transportation can expand our ability to build taller and taller skyscrapers. 이 사람, 콤마 콤마 뭡니까? 이거 동, 동격 괄호 치면 되죠. 같은 말이에요. 교수님이네. 아키텍처 건축 교수님. Institute는 여러분 대학입니다. 대학이라고 보시면 돼요. 우리 엠아이티 있잖아요. 엠아이티 대학. 요때 I가 뭡니까? Institute입니다. 자, 설명하고 있어요. 이 앤토니 우드 교수님은, 그지?
뭘 설명하고 있느냐? 엘리베이터의 어떤 advances 뭡니까? 발전이네. 지난 이십 년 동안의 발전이 아마도 뭐다? 가장 위대한, 가장 큰 발전이네. advance 명사, 대명사, 동사 뭐 해줘요? 꾸며줘요. 그죠? 우리가 보아왔던 큰 건물에서, 높은 건물에서 우리가 보아왔던 가장 큰 발전이야. 그지? 됐습니까? 예를 들면 엘리베이터, 여기에 있는 엘리베이터, 사우디아라비아의 under construction 뭡니까? 지금 건설 중인, 다다를 겁니다. 높이 육백육십 미터의 높이에 다다를 거야. 그지? 그럼 지금 뭡니까? 엘리베이터 중요하고 수직 운반, 그리고 뭡니까? 이거 이제 수직 운송, 요게 엘리베이터니까 요게 중요했다. 왜? 그리고 이것 때문에 더 높은 건물을 지을 수 있게 됐다. 이거죠. 이게 핵심이야. 그지? 다른 말은 없어요. 그러니까 답은 우리가 뭐 쉽게 여러분 구할 수 있었을 것 같고, 네, 문제 없습니다. 여기서는 우리가 뭡니까? 새로 알아야 될 게 요거죠. 음, 이건 또 뭡니까? 우리 교재에 나왔어요. 이비에스 포스 이십칠 쪽. 그리고 뭡니까? 교과서는 몇 쪽이야? 몇 쪽이냐 이게? 몇 쪽이냐? 몇 쪽이냐? 몇 쪽이냐? 몇 쪽이냐? 교과서 백 쪽. 그죠? 음. 부정의 부사구가 앞으로 가면 의문문 도치가 일어납니다. 그치? 그리고 여기에서 요, 요 문장 요 좀 길었죠? 여기에서의 해석, 그리고 that 이하 explains that 그래서 주어가 advances were, 아, 그래서 주어가 복수니까 여기서 are가 됐고, 그리고 가장 위대한 발전이네. 명사, 대명사, 동사는 뒤에 게 앞에 걸 꾸며줘요. 그치? 이런 거 잘 봅니다. 예, 예, 수고하셨습니다.